여러분, 지금이 토요일 오후 2시 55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5분 전 3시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번에 춘원의 위키백과를 리딩하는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오랜 대장정을 지나서 왔는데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분량의 위키백과에 수록된 내용들이 춘원에 대한 굉장히 자료, 엄청난 자료를 설렵해 가지고 이제 나무 위키가 구성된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각주라고 돼 있잖아요. 각주라고 1번서부터 해가지고 168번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뭐냐면 첫 번째 서적서부터 168권까지 서적을 다 이광수에 관한 모든 자료를 설렵해서 여기서 이제 추려낸 게 위키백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엄청난 이광수에 관한 자료가 엄청난 것이죠. 예. 그래서 청년 법정 스님을 만나다. 그리고 뭐 소설가 이전의 시인이었던 구보 박태원, 암소 꼴이 뻗쳐지면 우박, 날씨하는 소처럼 우리도, 문화중심 사회운동이 한국사회 바꿀 것, 작가 탐험 피천득, 아이눈으로 찾는 생의 작은 기쁨들, 여성을 넘어 안악의 너울을 벗고, 김영준 명예교수의 나이 젊은 시절 첫눈, 이렇게 수많은 책들이 전부 수많은 책들에 수록되어 있는 이광수에 관한 데이터들이 이 나무 위키의 집대성이 되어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그러니 이 나무 위키가 얼마나 분량이 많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12월 한 달간을 거의 이광수만을 다루는 그런 걸로 지금 거의 한 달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광수와 관련된 여러 사건들이 여기 이제 나열이 된 것이죠. 28 독립선언, 3.1 만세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 독립신문, 동아일보, 신간회, 흥사단, 수양동우회 사건, 독립신문 창시개명, 대화동맹, 민족개조론, 최남선, 김동인, 주요한, 주요섭, 나혜석, 김일엽, 김명순, 박인덕, 염상섭, 허정숙, 그다음에 분화로드 운동, 여성해방운동, 민족개조론, 김성수, 김동인, 송진우, 안창호, 윤치호, 유길준, 조만식, 파시즘, 백범일지, 신익희, 장덕수, 이범석, 안호상, 윤치영, 김구, 김규식, 김활란, 송진우, 이명식, 현진건, 김소월, 박중화, 서재필, 송계월, 안병욱, 정칠성, 정종명, 조봉암, 홍명희. 그러니까 그 조봉암, 조고 사형에 처했던 이 조봉암, 정치인 조봉암이도 이광수와 무슨 관련이 있었던 모양이죠. 하여튼 여기 나오는 인물들이 이광수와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된 인물들입니다. 세월이 자꾸 흘러가니까 이광수란 그 존재 자체를 또 잊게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요즘에는 내가 언젠가도 얘기를 했지만 활자가 죽는 시대, 예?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 활자가 죽는 시대냐? 책을 안 본다는 겁니다. 책이 안 팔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요즘에는 뭘 보길래 그렇게 책이 안 팔리느냐? 이 비주얼한 거, 시각적인 거, 시각적이고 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거, 이 비주얼한 영상들을 그렇게 많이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유튜브, TV 방송 이런 것만 많이 보지 이 활자로 된 책은 그렇게 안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활자로 된 책을 쓰는 소설가들이 이광수 시대의 그 <clears throat> 일제시대만 해도요, 그 소설 같은 거 잘 쓴다면 그 인기가 상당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아주 특별한 특출난 그런 그 소설가나 그런 경우에는 베스트셀러에 오르고 소설이 많이 팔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주 극소수 특별한 사람들의 경우지 거의 지금은 책을 읽질 않아요. 예. 그래서 활자가 죽었다는 게 이제 현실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 두꺼운 책을 활자를 하나하나 읽어 가려면은 정말 그 수고가 많이 들거든요. 그러나 비주얼한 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영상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영상을 많이 보는 겁니다. 그 박경리 소설가, 박경리 여사가 지은 그 토지가 엄청난 분량의 그 아주 대작이잖아요. 그러면 그 박경리 여사가 왜 유명해졌겠습니까?
책이 팔려서 유명해졌겠어요. 물론 책도 좀 많이 팔렸겠지만, 그러나 그 박경리 여사가 토지를 써서 유명하게 된 것은 토지가 드라마, 영화 이렇게 비주얼한 걸로 이렇게 토지가 각색이 돼가지고 이제 인기를 끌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소설은 보지 못했어도 뭐 드라마, 영화 이런 걸로 봐서 아, 박경리라는 사람이 이 토지를 써서 유명해졌다, 이런 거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박경리라는 사람이 단순히 소설가이긴 하지만 그 소설의 영역을 넘어서서, 활자의 영역을 넘어서서 비주얼한 영역까지 진출했다. 그래서 박경리 여사가 유명해진 겁니다. 소설은 읽어보지 않았어도 드라마 토지를 본 사람도 많고 영화 토지를 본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내가 이 활자가 죽은 시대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clears throat> 한때는 이광수라는 작가가 그렇게 그 일제시대 때는 시대를 주름잡는 그런 유명한 작가였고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대에 와서는 이 책들을 잘 안 읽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광수가 환생을 해가지고 지금 시대에 다시 나타난다 하면은 아마 이광수가 일제시대 때만큼 그런 인기를 못 누리라고 생각합니다. 워낙 화려한 영상에 지금 이 전부 관심을 뺏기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렇던 걸 말씀드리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래서 이광수라는 그 작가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한 시대를 주름 잡았던 그런 유명 작가가 되어서 뭐 여러 가지 드라마에도 이광수 얘기가 많이 제작이 된, 드라마로 또 제작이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잠깐만요. 예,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이순재 씨가 춘원 이광수를 역을 했는데, 이것은 이제 1969년에 제작된 영화 청년역. 그다음에 김진규 배우는 1969년 춘원 이광수 역을 또 맡았었다. 그다음에 전무송. 여러분 그 전무송 씨 알잖아요. 전무송이가 1981년 제1공화국에서 MBC 드라마를 맡았다. 진유영이가 1982년에서 MBC 드라마, 그 다음에 이순재 1982년 종로 브루스 영화, 서희승 1985년 오성장군 김홍일 KBS 드라마, 백윤식 1990년 반민특위 MBC 드라마, 문성근 장년, 최수종 청년, 고정일 아역, 그 다음에 1992년 춘원 이광수 MBC 드라마. 그러니까 문성근이라는 배우가 이제 이광수의 역을 맡았는데, 이광수가 어른이 됐을 때 역을 문성근이가 맡고, 청년 시절의 역은 최수종이가 맡고, 그다음에 이광수가 어린애였을 때 역은 고정일이가 맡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1992년 춘원 이광수, 1992년에 춘원 이광수라는 그 드라마가 MBC에서 이제 방영이 됐었습니다. 강신일, 강신이라는 게 여러분 신성일이 본명이 이제 강신일입니다. 강신일. 아니지, 신성일이 본명인가? 하여튼 강신성일입니다. 신성일. 신성일 씨의 본명이 강신일인데 2012년 꿈이라는 연극에서 이제 이광수 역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광수 역을 연기한 배우는 이순재, 김진규. 예. 이분이 이제 이순재 씨입니다. 이분이 이제 서울대 그 철학과를 졸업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김진규. 이 김진규 영화 배우도 상당히 한때는 유명했던 배우입니다. 그다음에 전무송. 전무송은 지금 뭐 그렇고, 전무송 씨도 지금 살아있고 그렇잖아요. 김진규 씨는 돌아가신 걸로 내가 알고 있습니다. 이순재 씨도 지금 살고 있고, 진유정, 진유영이가 나하고 동갑이네요. 1957년 4월 15일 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유영 씨도 상당히 지금은 그 노년기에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순재 이 양반은 뭐 지금 한 80대 중반으로 지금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 5, 6년 있으면 90이 되는 그런 연세라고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서희승, 그 다음에 백윤식, 문성근. 이 양반이 문성근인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이광수의 어른 역할을 맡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광수의 청년 역할은 최수종이가 맡고, 이광수의 그 애들 시절의 역할은 고정일이가 맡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서울문화재, 서울 홍지동 이광수 별장터가 이제 그 서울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참고자료는 작가와 비평, 작가와 비평 제3호 여름언덕 2005년, 강준만 한국현대사 산책 뭐 이런 게 있고, 반민족문제연구소 이광수 민족개조 부르짖는 변절 지식인의 대명사 임헌영, 이 임헌영이라는 사람은 당연히 그 이광수를 비판하는 쪽에 글을 썼을 것입니다. 왜냐면은 이 임헌영이라는 사람이 그 좌파 사람이에요. 좌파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광수를 비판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clears throat> 임정국 1991년 2월 1일 실록 친일파 반민족 문제연구소 역금. 이광수, 그 다음에 뭐 북한 유교 납북인사 묘역 첫 공개, 이렇게 나오고, 남가주대 이광수 무정 희귀 재판본 소장 확인. 미국의 남가주대라는 그 주립대학에서, 남가주 주립대학에 이광수가 쓴 무정이 그 소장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정수립 90주년, 3.1운동에서 임시정부까지, 임시정부 왜 상하이인가, 뭐 이렇게 쭉쭉 나옵니다. 박민호 이광수 장편소설 원효대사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뭐 이런 게 나오고, 김우종이란 양반은 그 대학 교수 생활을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문학에 관해서 상당한 그 문학평론 생활을 했던 사람이죠. 이광수에 관해서 그 글을 쓴 사람들이 이제 대표적인 사람들을 이중호, 이광수를 위한 변명, 김원모, 역마루의 구름, 한승옥, 이광수 문학사전, 김윤식, 이광수와 그의 시대, 이중호, 이광수를 위한 변명, 이광수 흑, 문학과 지성사, 이광수 무정, 도서출판 빛샘, 이광수, 이광수 전집 삼중당, 이광수 이순신 청포도, 이광수 금강산 유기 실천문학, 이광수 동포의 고함, 뭐 이렇게 상당히 많이 내려갑니다. 이걸 뭐 일일이 다 읽을 수 없을 정도로 입으십시오. 이게 뭘 뜻하는 겁니까? 이 김윤식이라는 분은 여기 나오는데, 이 김윤식이라는 분은 서울대 국문학과 교수직을 역임했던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문학평론가로 활동했던 사람이죠. 그 사람이 이제 이광수와 그의 시대라는 또 글을 썼고, 이정화라는 건 전번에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 춘원 이광수의 막내딸이다. 이정화 박사, 그리운 아버님 춘원, 그리운 아버님 춘원이라는 책을 또 이정화 박사가 냈습니다.
그리운 아버님 춘원이라는 거를 내가 한번 검색을 해가지고 이 책이 아직도 있다면은 내가 구입해가지고 이 위키백과가 끝났을 때 그때 그 그리운 아버님 춘원이라는 걸 한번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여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 이광수에 관해서 이렇게 글을 쓴 겁니다. 이광수에 관한 이러쿵저러쿵, 우리 속된 말로 얘기하면 그런 거죠. 이러쿵저러쿵 이광수에 관한 수많은 얘기들을 쓰고 거기에 뭐 비판한 사람을 비판하고 그 다음에 이광수를 찬성하는 사람 찬성하고 이랬단 말이죠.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그만큼 이광수라는 작가는 한 시대를 주름 잡았고 지금도 나같이 일반 사람들은 이광수를 잊고 지내지만 그런 문학계 학계에서는 문학계, 그 다음에 그 대학교 교수들 이런 학계에서는 아직도 이광수에 관한 수많은 이런 논쟁을 아직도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광수가 죽은 지는 상당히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광수는 이렇게 논쟁거리로 살아있다. 이런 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 링크, 북한 유교 납북인사 묘역 첫 공개. 예. 전번에 내가 이걸 이 조선일보의 기사를 리딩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렇고 친일과 애국 사이 춘원의 두 얼굴. 이게 이제 조선일보에 나온 겁니다. 예. 친일과 애국 사이. 예. 그러니까 이 각종 신문에서도 교수나 이런 사람들이 뭐 학술적인 평론 이런 거만 그렇게 논란이 된 것이 아니고 각종 신문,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정중 등 우리나라 그 메이저 언론에서도 이광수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지만 이광수에 관한 여러 가지 기사들을 다룬 경우가 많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권재현 기자의 망연자실, 근대적 욕망의 윤리적 파멸, 삼국유사와 조우하다. 이것이 이제 동아일보 2012년 9월 4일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이광수, 김동인, 주요한을 다시 본다. 이 김동인은 내가 언젠가도 얘기를 했지만 김동인은 운현궁의 봄 뭐 이런 소설을 썼던 그 문학가고, 주요한, 그 주요한이란 이분도 문학가인데 시인이라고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김동인은 나중에 또 그 노년기에 누구하고 재혼을 했었댔냐면은 하여튼 성이 서씨인데 서 무슨 여자하고 그 재혼을 했었거든요. 그 여자도 글 쓰는 작가였습니다. 하여튼 작가 여자하고 재혼했던 그런 그게 있습니다. 이광수, 한승원, 원효의 격돌. 춘원 이광수의 무정 영문판 출판. 춘원 이광수는 어떻게 친일로 변절했나? 친일 해명할 수 있다면. 조선 유력 인사 5명 미인물평가 내용. 달맞이 언덕 표석 이광수 시 철거 논란. 이광수 문학사전 낸 한승옥 교수. 춘원 이광수 미공개 시 논설 발굴. 북한 유교 납북인사 묘역 첫 공개, 뭐 이런 게 나왔습니다. 내가 아까 김동인 소설가를 잠깐 얘기했었습니다만은 김동인 이 소설가가 운현궁의 봄이라는 이제 소설도 쓰고 그랬단 말이죠. 근데 이 김동인이라는 여자가 그 20년? 무려 한 나이가 20년 이상 차이 나는 그런 젊은 여자하고 재혼을 했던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이 김동인이라는 작가가 70대에, 그러니까 노년기죠. 아주 70세라면 여러분 70세라면 할아버지잖아요. 할아버지가 20년 차이가 나는 그런 아리따운 여자 작가하고 또 재혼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 내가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돈과 명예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20년 차이 나는 그런 젊은 여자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 같은 이승열이는 돈과 명예가 없잖아요. 공장에 나가서도 뭐 내가 공장에서도 뭐 어떤 이렇다 할 내가 간부직을 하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공장에서 쓰레기 치우는 노인이거든요. 아, 공장에서 쓰레기 치우는 노인한테 20년 차이 나는 여자가 뭐 시집을 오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승열이가 젊다, 청년이다, 아주 젊은 여자를 만나서 애를 낳아라 이래가지고 지랄발광들하고 이제 그렇게 몰고 가는 거죠. 지랄발광이라고 해서 막말해서 내가 미안합니다만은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길거리에서 이런 못 쓰는 파지 줍는 노인들 있잖아요. 길거리에서 리아카 끌고 다니면서 파지 줍는 노인한테 누가 20년 차이 나는 아가씨가 시집을 갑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나한테 하는 거예요. 너도, 뭐 누구 보니까 누구 유명인이 20년 차이 나는 여자를 얻었더래. 너도 20년 차이 나는 여자를 얻어. 막 이래가지고, 어? 그런 거예요. 우리 속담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황새가 뱁새를 따라가려다가는 가랭이가 찢어진다. 이런 유명인들이 뭐 20년, 30년 차이 나는 여자와 결혼을 했다고 하니까, 아, 너도 20년 차이 나는 여자를 얻어라. 한심한 거죠, 한심해. 내가 눈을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들, 내가 자꾸 특정인의 사람 얘기를 해서 미안합니다만, 삼성전자 회장, 현대그룹 회장 같은 사람이야? 응? 아, 20년 차이라도 30년 차이라도 얼마든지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떤 미친 여자가 길거리에서 폐지 줍는 노인한테 20년 차이 나는 여자가 시집을 오겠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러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내 말은. 이성. 사람이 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할까요? 사람은 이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성을 가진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건데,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으면은 동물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사람도 하나의 동물이잖아요. 어? 사람도 하나의 동물인 겁니다. 동물인데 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느냐? 다른 동물과는 다르게 사람은 이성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논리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한다. 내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응? 그래서 이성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길거리에서 파지 줍는 70대 노인한테 20년, 어떤 미친 여자가 20년 차이 나는 남자한테 시집을 오나요? 길거리에서 파지 줍고 있는 노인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내가 길거리에서 파지를 줍는 게 아니고 그와 비슷한 일을 하는 거예요. 공장에서 나는. 공장에서 그렇게 파지를 치우는 일을 한다니까. 그런데 어떤 여자가 20년 차이 나는 남자한테 시집을 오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아, 달맞이 언덕 표석 이광수씨 철거 논란. 이광수 문학사전 낸 한승옥 교수. 그러니까 내가 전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평일에는 내가 참 개처럼 천하게 일하지만 놀 때는 이렇게 폼 잡고 얘기를 한다. 폼나는 얘기를 한다고요. 그래서 내가 우리 속담 얘기를 했잖아요. 개처럼 벌어서 정승처럼 써라. 천하게 벌어서 귀하게 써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내가 평일에는 천하게 벌어먹고 살지만 주말이 오면 이렇게 폼 탁 잡고 이광수가 어떠니? 어? 뭐 이광수 문학이 어떠느니 이런 아주 참 폼 잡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그 재미에 사는 겁니다. 그 재미에 살아. 그렇지 않았으면요, 이런 재미가 없으면 살 그런 정말 재미가 없는 겁니다.
자꾸 이 쓸데없는 얘기가 또 길어졌는데 하겠습니다. 춘원 이광수 미공개 시 논설 발굴, 북한 유교 납북인사 묘역 첫 공개 뭐 이런 게 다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보면 뭐 그렇고, 그래서 하여튼 그 이광수의 나무위키를 리딩하는 그런 시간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그 이광수에 관한 여러 가지 이광수에 관한 책을 한번 그 리딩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이광수가 완전히 끝난 다음에는 누굴 또 할 것이냐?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세상은 넓고 사람은 많은 겁니다. 다뤄야 할 그런 유명한 사람들이 많아요. 다음에는 정말 목사, 여러분 그 목사, 요즘에는 그 목사를 뭐 기독교뿐만이 아니고 불교도 물론이죠. 불교도 타락된 승려들이 많잖아요. 타락된 스님들이 많은 겁니다. 그렇듯이 기독교에도 타락된 그 목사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괜히 그 기독교를 욕하고 불교를 욕하고 그럽니다만은, 그러나 어쨌든 간에 말이죠. 일부의 목사들, 일부의 스님들이 그렇게 타락을 한 거고, 정말 훌륭한 스님, 훌륭한 목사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광수가 완전히 끝난 다음에는 정말 예수, 예수 같은 목사를 내가 하겠습니다. 정말 예수 같은 성자적인 그런 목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미리 내가 이름은 얘기를 하질 않겠습니다. 미리 이름을 얘기를 하면 재미가 없어져요. 내가 미리 얘기를 하면 또 그럴 거 아니겠어요. 미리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내 그 유튜브를 보는 것이 아니고, 아, 자기가 미리, 내가 미리 얘기, 그 어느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 사람 이름을 네이버에다 검색을 해가지고 볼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미리 얘기를 안 합니다. 하지만 하여튼 이광수 다음에는 정말 예수님과 같은 훌륭한 목사 한 분을 내가 소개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여튼 그 위키백과의 12월 달 내내 이광수를 했는데 대장정의 막을 이것으로 끝을 맺고, 다음 녹화는 이 서점에 나와 있는 이광수의 책들 중에서 한 권을 선정해서 리딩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